안녕하세요, 수아쌤이에요. 오늘은 실뜨기 스페셜 타임을 해볼 거예요. 알았죠?
네.
자, 그러니까 오늘은 실뜨기, 가위, 양탄자, 빗자루를 해볼 거예요. 아는 친구들은 한 번 더 같이 해볼게요. 오, 안 돼요. 우선 엄지에 끼고 새끼에 껴주세요. 이렇게. 난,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실 있죠?
네.
한번 잡아당겨주세요. 그리고 또 이 손목에 있는 실을 잡아당겨주세요. 그럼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여기 사이 있죠?
네.
이쪽에 엄지와 검지를 넣어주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넣어서 여기 바깥실과 바깥실을 잡고 이쪽으로 다시 나와요. 가위. 그럼 양탄자는 이쪽 세 개 있죠. 그럼 이렇게 넣어요. 그럼 이쪽에 이렇게, 네, 이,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어요.
조금 흔들릴 수 있습니다.
자, 슈 잡아당겨요. 빗자루 됐어요. 양탄자, 양탄자. 안녕, 안녕히 계세요.